찍었어, 이런 거?
아, 여기 밖에만 좀.
아, 찍었어? 오케이. 아, 이걸 들어야 돼요? 아, 진짜? 아, 난 이것도 들어야 되고 그것도 찍어야 돼?
그냥 제가 뒤에서 따라다녀 찍을게요.
안녕. 아, 원래 이렇게 조용해야 되는 거야? 안녕하세요. 아니, 이리로 가요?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진짜 신동 잘 보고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사람이 많을 줄이야.
얘 어디 갔어?
맞아요.
세훈아, 넌 와야지, 일로.
제가 진짜
<laughs> 근데 이런 걸 봤네.
네.
근데 오늘은 아무래도 진짜 신동일 수가 없는데.
그렇죠.
<laughs> 오늘은 가짜 신동으로 가야겠다.
네. 가짜 신동.
우리 이렇게, 어? 이건 뭐지? 이게 돈돈이에요?
이게 돈돈이고 이게 유.
아, 여러 개가 있구나. 이거 뭐 할 게 많네, 뭐가. 아, 여길 들어가요?
네, 여기가 이제 비밀의 문.
아, 오. 오.
미션을 하시는 거예요.
아.
하나를 뽑으시고 보드판에서 단서를 찾으시는 게 저희 미션이에요.
뭐야. 아. 너도 빨리 해.
저도 해야 돼요?
<laughs> 너도 해야지. 오. 여기서 마마시타를 찾으라고요? 아, 내 핸드폰 사진 찍어요? 아, 이렇게.
상황실에서 알려드립니다. 지금 바로
네.
네, 그러면 미션 성공이어서 들어가시면
출동 준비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감사합니다. 제 걸 주신 거예요? 아. 상황실에서 알려드립니다. 지금 누군가에 의해 미션 수행 상황의 일부가 노출되었습니다. 나 프로그래머네?
景色到人们的一些状况。
나 프로그래머야. <laughs> 아, 이거 이쁘다.
那边的贝贝特工是紧急状况。
얘 뭔데? 얘 뭐 이게 니퍼가 있어?
바이커예요.
바이커? 아, 트레이너. 화학자. 에이, 제일 안 어울린다. 이 형이 제일 안 어울리네.
언제 어디서든 위장 상황이 노출될 수 있으니 비밀 미션 수행 중임을 잊지 마십시오.
김희철 의상, 김희철 의사는 아니지. 아, 이걸 찍었던 거구나. 그래, 맞아.
누르시면 출동을 해요.
이걸요?
네.
내가 출동할래.
全隊員に告知します。今すぐ全隊員はやっていたことをやめ、出動準備をしてください。緊急事態です。
뭐야?
출동을 했어요.
출동한 거라고요? 하다 말았는데? <laughs> 아, 출동 직전까지네.
노출되었습니다.
핸드폰 거꾸로
요원들은 지금 바로 점검 바랍니다.
진짜로?
방 거꾸로 들었네.
진짜? 다시 봐봐.
거기 베이비 요원.
핸드폰을 거꾸로 들었다고?
긴급 상황입니다.
아니잖아, 플립이잖아.
여기는 상황실입니다.
아, 그래?
아이, 너 플립 몰라?
근데 버튼이 왜 위에?
업무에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플립 버튼 위에 있지.
위장 상황에 노출될
아, 너 저 핸드폰을 모르는구나.
처음 봐요.
이렇게 뚝, 이렇게 핸드폰 있으면 뚜껑만 있는 거야.
어? 몰라요.
어, 아.
This is a secret mission. We look forward to the agents' activities today.
와.
어, 아, 이거 뭐 맞추는 거예요?
네, 맞아요. 해당을 쓰셔야 돼요. 20점.
아, 나 30점인데?
이러면 성공이에요.
에이.
만점이야?
원래 만점 나오는 거죠?
아니야, 너 해봐.
아,
아, 너 해봐, 해봐. 맞아, 너 해봐. 너 안 나오기만 해.
저 권총할 줄 모르는데.
권총은 할 줄 모른다고?
오.
자.
에이, 쉽네요.
아주 너무 아, 본인 글씨로 해놨네.
네, 맞아요.
내 글씨.
감독님 글씨.
아, 하나씩 하는 거예요?
네, 맞아요. 카드 위치를 기억해서 요원을 찾는.
아, 네. 아, 이거 그 떡 먹는 용만인가 보다. 5초 동안 카드 위치를 잘 기억하라고요? 어, 나 기억 못한 것 같은데?
어?
어, 뭐야?
에이.
네, 9초가 되면 타이머 좀 어려워요.
아, 9초. 아, 이게 터치가 잘 안 되네. 아, 야, 어, 뭐야?
어? 9초 넘어간 것 같은데.
아니요, 계속.
뭐야? 뭐야?
어? 9초 넘어간
아, 이거 되게 한 거죠?
아니요, 아니요, 진짜 아니에요.
진짜로?
네네.
그냥 나 기쁘게 해주려고 하는 것 같은데? 이거 미인아 때 입은 건가?
아니요, 이거 그때 저희 전시회 때
아, 그때 그 옷이구나. 아, 오, 신기하네.
감독님 옷이만 제일 커요.
<laughs> 그럼 내 옷이 제일 크지, 당연히.
오, 옆에 옷이랑.
아, 어깨가 넓다고 해. 2006년일걸? 2006년? 아, 2007년.
메시지를 다 남겨주셨는데
아.
엘프들한테 남기는 메시지를.
우여곡절을 굉장히 좀 많이 겪었거든요. 저희가 너무 짧아. 1집 앨범에 20년 만에 첫 솔로 앨범.
오.
오, 바로 뜨네. 사인? 아, 네. 극장. 아, 오.
오.
전시회는 잘
와, 이거 좀 멋있다.
이게 멋있다 그랬어. 맞아. 멤버들이 이게 볼만하다 그랬어.
어, 이거, 이거 멋있는 것 같아요.
이거 왠지 멤버들이 쓴 글씨 같은데? 아, 예, 굿즈. 안녕.
초상 MD
나만 왜 이때 거지? <laughs> 갑자기 왜 인디언이 되지? <laughs>
안에 들어가면 팬들이 기증한 MD가 있어요.
어? 우와. 우와. 우와, 이거 짱이다. 얘는 이걸 어떻게 이렇게 다 받았지?
우와,
와. 나 처음으로 살 제일 많이 뺐을 텐데. 아, 이게 첫 번째인 건가 보다. 오이 맨 처음 거였나 보다. 풍선이다.
와,
와.
슈퍼쇼 1부터 끝까지 다 오신 분들.
우와.
우와. 정성이다, 정성.
와, 이건 진짜 짱이다.
이거 좀 감동이다.
그러니까 텐도 알겠네. 안 올 수가 없겠다.
이야, 이 과자 봉지까지.
교촌치킨.
이야,
이거 뭐야? 아, 사진집이다. 와, 이게 책으로도 나왔었네? 이거 뭔지 알아?
이거 몰라요. 처음 봐요.
영화, 슈퍼주니어 영화.
아, 그래요?
꽃미남 연쇄 테러 사건. 와, 이거 알아? This is Love이라는 앨범인데 이거 앨범을 다 각자 멤버들이 직접 만든 거야.
처음 봐요.
그래서 이거 내 눈이다.
오, 아, 그래요? 어,
각자 자기 버전으로 자기가 만들었어, 다.
어.
추천하는 거? 난 티셔츠가 제일 마음에 드는데? 저기 우리 그 노래 다 써 있어가지고. 안녕, 안녕, 고마워요. 안녕, 안녕. 사인해줄게, 오케이. 자, 고맙다고요? 우리가 고맙지. 아니지, 우리가 고맙지. 새로운 무대 있냐고요? 새로운 무대 당연히 있지. 알겠어요. 다 해볼게요. 최대한 할게요, 최대한. 미안해요. 지금. 네. 다 같이 이쪽으로 오는 것 같은데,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요, 나 점점 많아진 것 같은데, 잠깐만. 에이, 잠깐만. 아이, 잠깐만. 근데 또, 아이. 그렇지. 미안해. 지금 너무, 이거 다 해드려야 되니까 미안해요. 자, 이쪽부터 가자. 그래, 그래, 그래. 어? 네. 네. 됐어. 자, 고마워요. 고마워요. 아, 그래. 아, 여기. 마지막, 마지막. 그래, 알겠어. 해줄게. 해줄게, 해줄게. 미안해요, 미안해. 이걸로 될까? 고맙습니다. 네. 네. 아니, 넌 같이 찍어야지. 넌 나랑 찍어야 돼.
제가, 아니, 제가 왜, 굳이, 제가 왜, <laughs> 이거 엘프분들이 다 보는
너 찍어야 돼. 그렇지. 다 볼 거야. 빨리 들어와. <laughs> 네.
요, 제 독사진.
네. 너무 하얗게 해놨네, 나를.
<laughs> 내가 나한테 뽀뽀하는데 왜? 고생하셨습니다. 끝난 거예요? 네. 네. 오케이. 아, 또? 딱 5장만 할게요. 고마워요. 조심히 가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저 일로 가서 찍어요? <laughs> 그죠?
잠깐만요.
<laughs> 이거 왜 몰래 찍어요?
여러분, 오늘은 가짜 신동이었습니다. 아, 이 여러분 하는 것도 가짜야.
인사 정도는 할 수 있으니까.
아, 그래? 오늘은 죄송하지만 한 주 가짜 신동으로 갑니다. 슈퍼주니어가 이번 연도가 20주년이 됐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앨범이 나오고 지금 연습 중이고 타이틀곡도 정해졌고 안무 연습도 끝냈고 곧 뮤직비디오 촬영도 하고 그리고 이어서 저희 콘서트 월드 투어를 시작해요. 또 한국에서 시작해서 전 세계 다 돌아서 한 3, 4월까지, 아직 뭐 추가 연장 공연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저희가 계획한 건 거기까지인데 또 모르죠. 노래가 너무 잘 돼서 더 더 더 더 이어갈 수 있을지 모르겠고. 아무튼 20주년 생각해보니까 20년 진짜 오래 한 거더라고. 내 스스로 좀 대견한 느낌이 살짝 얼마 전에 갑자기 생겨가지고 그냥 혼자 괜히 뭉클했다 얘기해.
그럼
여러분, 다음 주는 그래서 좀 특별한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우리 세훈이의 친구 중에 엘프가 있다 그래서 엘프를 모시고 간담회라 그러면 좀 뭐 있어 보이는데 <laughs> Q&A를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팬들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팬들은 우리 오빠들이 뭘 해줬으면 좋겠는지, 그리고 내가 생각하는 생각이 팬들이 진짜 좋아하는 건지 이런 거 좀 해봐야겠다. 그러면 그걸 좀 반영해서, 근데 뭐 다수의 의견은 아니지만 그래도 한 명의 의견이라도 좀 참고 정도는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참고 정도로.
알겠습니다. 오늘은 가짜 신동이었습니다. 죄송합니다. 나는 슈퍼주니어 뭐예요?